좀 전에 가지랜드에서 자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방에 와가지고서는 잠깐 졸았는데 뭐 새근새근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얘는 도대체 무슨 거실에서 자는데 이렇게 숨소리가 여기까지 들려. 그러고 <laughs> 일어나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있는데 할미 쳐다보고 있어요. 숨소리 크게 내면서. 그러더니 할미랑 눈 마주치니까 할미 일어나는 거 알고서는 요렇게 그냥 이제 조용히 고개 숙이고 저렇게 고개 눕히고 잠을 자요. 아까는 고개 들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할미한테 자기 보라고 그렇게 표를 낸 것 같아요. 지금은 이렇게 잘 자고 있어요. 가지 잘 자. 가지 깼어? 가지 잘 자네, 예쁘게. 지금 방금 깨가지고 할미 쳐다보고 그러더니 할미가 일어나니까 바로 또 눈 감고 저러네요. 더 자. 자, 가지 눈 뜨고서 할미 쳐다보다가 할미만 <laughs> 이렇게 일어나면은 저렇게 눈을 감아. 왜? 응? <laughs> 아직 일어나고 싶지 않아서 그래. 더 자. 괜찮아. 할미도 일어나기 싫어. <laughs> 아유, 참. 가지 더 잘 자. 예쁘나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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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귀염둥이. 몇 번씩 저렇게 귀엽게 하고서는 계속 자고 있어요, 지금. 가지 잘 자. 할미 옆에 있을게. 뿅. 가지 깼어?
<laughs> 여기 누웠어? 가지 잘 잤어? 응? 에이, 착해. 우리 가지씨 아주 잘 잤어. 아침에. 할비 나오신다. 자기 가지 쓰담 좀 해줘요.
응?
지금 나왔어. 아주 잘 잤어. 낭낭 침대에서.
가지는 잠을 워낙 잘 자. 여름 되니까 잠만 자네.
자기 왔다고 표내느라고 계속 소리를 내더라고.
응.
그러더니 할미가 보니까 그때서부터 자는 거야. 아휴 참. 그렇게 할미 할비 옆에 있는 거 좋아해가지고 살살 부드럽게. <laughs> 가지 기지개 좀 켜고. 아이고. <laughs> 옳지. 기지개 켜고 쉼표 좀 해. 가지야. 우리 가지 할비가, 아유, 어머어머, 어머. 우리 가지. <laughs>
내려오진 않았어? 내려왔네?
응. 우리 가지, 가지랑 할미랑 할비도 오늘은 하루 종일 잠만 잤어요. 그런데 가지가 그 영양제 그냥 주면 안 먹어서 건식 사료에다가 이렇게 섞어서 줬더니 맨 처음에 안 먹더니 배고프니까 <laughs> 먹더라고요. 그래서 할비가 상 준다고 맛있는 추루를 하나 주겠다고 하시네요. 아이, 아이고.
올라가. <laughs> 말도 안 나오나.
<laughs> 아, 믿음이 안 가나?
소리도 안 나와.
응, 가지야.
소리도 안 나, 소리도. 가지스가. 응, 알았어, 알았어.
응, 진짠가 그러나 봐, 가지가.
갖다 놔.
응?
꿈이야, 현실이야.
아주. <laughs>
일로 와, 일로.
아까 달랠 때 그렇게 안 주더니 진짜 주겠다는 거야 이러고서는.
아이고, 가지스.
가지 영양제랑 잘 먹어서 할비가 상 주는 거야. 알았지? 아이고, 잘 먹네 우리 가지. 천천히 먹어.
아, 눈, 코 찔려, 눈 찔려. 자신 조심해.
아, 됐어.
아, 뭐가 돼, 되기는.
발같이 좀 하지.
<laughs> 조심 좀 해. 아이고, 애를 밀치고 그래. 아, 진짜.
길이를 주니까 짜고 먹으면서 잘 오잖아. 기차처럼.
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가지씨.
당연히 잘 먹지.
얼마나 먹고 싶었을까.
얘는 먹고 싶은 건 아니라 반응이 너무 틀려.
다 준 거예요?
응.
다야?
여기 있다, 여기.
응.
바닥은 먹어, 이거.
아이고, 알아서 먹게 됐든지. 끝이지?
응.
응.
좀 짜볼까?
아유, 나오네.
끝났어.
응.
잘 먹었어, 잘 먹었어. 가지스.
아유, 그냥 애가 더 먹게 냅둬요. 그리고 내려오면은 그릇 치우면 되지. 그거 애 있는 데서 그릇부터 치우느라고 그래.
다 먹었어.
아유, 진짜.
그거 뭐냐?
아니, 자기 먹는데 그릇 치우면 기분 좋아?
다 먹었대. 다 먹었어.
그 옆에 조금씩 있구만. <laughs> 가지한테는 그게 얼마나 귀한 건데.
아유,
에, 우리 가지.
기분이 좋아졌어, 가지스.
가지 잘 먹었어? 진짜 오늘은 움직이기가 싫으네. 응? 왜, 뭐? 물 마시게?
나는 누구인가? 갑자기 방황.
응. 물 마시러 가는 것 같아. 마셔. 응? 왜?
불맛이 너도 복잡하네.
그럼 부엌에 가서 먹든가.
맘마가 더 먹고 싶은 거야. 근데 저기 지금 <laughs>
여긴 어딘가, 나는 누구인가.
같이 섞여 있어서
물이나 먹자.
물배나 채워야 되겠다 이러고. <laughs>
막상 물 보니까 에이, 저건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데.
아이고 우리 가지. 아이고
아무리 봐도 물밖에 없네.
가지야, 저런 거 잘 먹어야지 할미가 맛있는 것도 많이 준다. 그래야지 너 건강에 좋은 거야. 알았지? 맛있게 잘 먹어 우리 가지씨는. 야, 잘 먹었다. 아이고 쭉쭉, 아이고 쭉쭉. 가지 그럼 쉼표해. 가지 쉼표. 할미가 저기다 맘마 조금 더 넣어줄게. 뿅. 응? 왜?
하도 먹고 싶은 걸 참았다가 갑자기 먹으니까 충격받은 거야.
아니야, 지금 맘마가 더 먹고 싶은데 <laughs> 저게. 가지야, 잘 다녀와. 할미 뿅 할게. 뿅. 응?
맘마를 새로 단장을 해줘야 되겠어. 뿅. 할미도 소파에 누워있고 가지도 옴니스크래처에 누워있고 할비도 방에 누워있고 우리 세 식구는 오늘 하루 종일 낮잠만 자고 누워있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. 가지야, 이런 날도 있어야지. <laughs> 무념무상. 가지도 아무 생각 없이 할미가 손을 이렇게 건드려도 그냥 가만히 있고 그러더라고요. 가자. 그냥 오늘은 편히 쉬자. 뭐 맨날 편히 쉬지만 가지 쉬셔. 뿅.